아니 최서방. 때는 딸의 결혼식 한 달 전 예비 사위가 처음으로 저희 집에 인사를 왔던 날 있었던 일입니다. 저는 사위에게 흠을 잡힐까봐 딸에게 괜히 잔소리를 늘어놓으며 긴장했습니다. 예비 사위는 어색해하면서도 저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고 분위기는 점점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녁 식사를 마치고 저는 설거지를 하기 위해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그때 사위가 잠시 손을 씻고 오겠다며 화장실로 들어갔습니다. 딸은 저에게 엄마 어때? 생각보다 너무 괜찮지? 라며 예비 신랑을 자랑했습니다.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고 즐거운 시간은 계속되었죠. 잠시 후 싱크대에 놓인 지저분한 행주가 보여 행주를 빨아놓아야겠다는 생각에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주방 옆 화장실 문을 열었습니다. 그때 저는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을 보고 그 자리에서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분명 손을 씻으러 온다고 했던 예비사위가 샤워 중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당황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았고 저는 너무 놀라 아무도 할 수 없었습니다. 사위는 황급히 샤워 가운을 걸치며 쩔쩔맸습니다. 저도 모르게 문을 닫고 나와버렸지만 제 눈앞에는 그 모습이 너무도 또렷이 보였습니다. 남편과 사별한 지 어언 10년, 외간 남자의 알몸을 그렇게 무방비로 보게 될 줄이야. 그 사건 이후 저는 한동안 충격과 당황으로 마음이 한동안 어수선했고 두근거리는 이 마음의 정체가 뭔지 많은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 아이의 엄마이자 곧 그 아이의 남편이 될 사람을 누구보다 축복해줘야 사람이기에 싱숭생숭한 이 마음 고이 접어 넣어두기로 다짐했답니다. 사랑하는 딸을 위해 잠시 흔들렸던 마음을 바로잡고 앞으로 나아가는 그녀의 용기에 박수를 보내주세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없는 영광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